친구들 안녕. 두연이의 두연이에요. 자, 오늘은 두연이가 짜잔 짜잔 두연이가 오늘은 이 색연필로 이 뽀로로 친구들의 포비를 색칠해보겠습니다. 와! 자, 두연이가 오늘은 이 랜덤 뽑기로 해볼게요. 두연이 봐주세요. 자, 두연이가 아무것도 없는 걸 뽑았어요. 땡이에요. 다 한 번 더 뽑아볼까요? 따단 따단 따단. 와, 노란 색연필. 그 다음에 따단 따단 초록 색연필. 따단 따단 핑크 색연필이에요. 와, 자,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을, 친구들 미안, 세 가지 색깔인 거를 말 안 해줘서 이 호비 색깔을 색연필로 색칠해 줘볼까요? 그거 포비 바지는 초록색으로 두연이가 색칠해 줘볼게요. 초록색이 아니고 연두색인가? 연두색으로 연두색으로 색칠해주고 핑크색으로 색칠 줘볼게요. 노랑색 슉슉슉슉. 그리고 옷도리는 핑크. 슉슉슉슉. 친구들, 두연이가 열심히 색. 그러니까 다 색칠했어요. 아니요, 다 색칠하지 않았어요. 친구들 미안해요, 거짓말해서. 아니요, 거짓말 안 했어요, 친구들. 짜잔. 친구들 다 됐어요. 두둔 두둔. 짜잔. 포비님이시다. 친구들 가까이 봐봐요. 친구들 어떤가요? 두연이 잘 색칠했나요? 이, 네, 세 가지 색연필로 제 색칠한 것 같으니까 포비 마음에 드시면, 마음에 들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두연이가 한 포비 색칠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알죠? 좋아요와 구독, 알림 버튼은 필수. 그럼 고마, 그럼 친구들 안녕!